일광욕을 하는 망코. 어제 11시 반에 수술을 하고 수술도 두 가지나 했다. 충수화 수술도 하고 항문낭 수술을 하여 크게 약 한 30바늘 이상 꿰매었다. 어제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저녁에 물을 잠깐 먹었다. 그러고는 평소에 먹지 않는 이 풀을 뜯어먹더니 바로 구토를 했다. 풀을 뜯어먹어 괜찮은지 병원에 물어보는 중간에 바로 구토를 하여 다행이었다. 입맛이 바뀌었나 보다. 망코야, 음식 잘 먹고 전에 활기차게 움직이던 날 빨리 회복해. 화이팅!